8월 14일 토요일 성령님과 함께하는 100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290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찬송가 290장을 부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호시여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미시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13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 욥기서 13장 1절로 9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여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아멘. 우리는 지난 목요일 욥의 친구 소발이 욥이 고난받는 문제에 대해서 욥을 책망했다는 내용을 함께 살폈습니다. 욥이 고난받고 힘들어했을 때 친구들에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그때 소발은 말하기를 너는 말이 참 많구나. 말 많은 사람 중에 의로운 자를 보지 못했다. 이렇게 먼저 이야기하면서 너는 스스로 정결하고 의롭다고 하지만 하나님 외에 의로운 자가 누구냐? 이렇게 연이어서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찌 죄 없는 고난이 있겠느냐? 네가 고난이 있는 것은 죄 때문이니 그 죄로부터 돌이키라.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하나님이 너의 어리석음을 깨우치기를 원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던 욥은 대단히 답답한 마음으로 이제 소발의 말에 대해서 대꾸를 합니다. 그것이 12장부터 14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욥은 오늘 우리가 읽은 13장 1절부터 9절 말씀을 통해서 소발의 독단적인 논리와 자기를 죄인 취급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대답을 하고 반박을 합니다.
너의 이야기, 너의 논리, 내가 모르는 것도 아니다. 그런데 내 속상한 그 마음을 접근하지 못한다 생각했던 욥은 나는 이제 전능하신 하나님과만 대화하고 그분과 변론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기의 답답함과 자기의 변명을 하나님 앞에 토해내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이 본문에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1절과 2절을 통해서 욥은 친구들의 말과 책망, 자기를 죄인 취급하는 그리고 회개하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그는 서운한 마음으로 반박했습니다. 욥의 중심과 마음까지 이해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서운한 마음을 가졌고 동시에 친구들의 불친절에 대해서 반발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사실 친구들의 말은 일반적인 논리로 볼 때는 틀린 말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고난과 시련은 죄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욥의 경우는 다릅니다. 특히 욥은 자녀와 가족과 아내, 소유, 명예, 자기 건강 다 잃어버리고 지금 절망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먼저 대할 때 죄를 지적하기보다는 위로하고 지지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책망부터 하면서 회개하라고 들이밀었을 때 대단히 서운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욥은 대답하는 겁니다. 나도 너희의 논리, 너희의 주장하는 이야기 다 안다. 이렇게 맞서서 이야기하면서 그러면서 서운한 마음을 표출했던 것입니다. 성도는 사람들이 시련을 만났을 때 지혜롭게 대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대단히 어렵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힘들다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건 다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그런데 직접 어려움을 직면한 사람한테 일반적인 얘기를 하면 별로 도움이 안 될 겁니다. 그 힘든 어려운 현장 속에 놓여 있는 사람, 직접적으로 그 피해를 당하는 사람에게는 격려하든지 위로하든지 함께 울든지 도와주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지 일반적인 이야기만 했을 때 별로 도움이 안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변에 욥처럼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원리로만 얘기하지 말고 직접 몸으로 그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함께 위로하고 격려해주는 그런 접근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우리 모두가 갖기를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7절과 8절 말씀에서 지금 욥의 친구를 두고 특히 소발의 말이 내게 상처 준 것에 대해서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이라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친구들은 하나님의 공의를 변호하고 욥의 실패가 그의 죄 때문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런 것이 그들의 입장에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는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것은 하나님께 누가 되고 그리고 듣는 사람에게 상처가 되었다고 하는 점입니다.
우린 때때로 하나님 말씀과 뜻을 온전히 따르지 않고 자기 생각이나 이론만을 주장하면서 하나님 편에 서서 이야기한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냉정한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는 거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힘이 있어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돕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냥 하나님 말씀을 따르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마지막 9절에 보면 욥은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감찰이라고 하는 말은 하카르라고 하는 단어인데 꿰뚫어 본다, 자세히 조사한다 그런 뜻입니다. 친구들이 자기를 위로하고 사실은 바르게 보기보다는 자기 지식과 논리를 가지고 욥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모습을 보면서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에 너희들이 하는 이 모습을 하나님이 정확하게 찾아내시면 어떡하겠느냐? 이것을 지적한 것이 오늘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법을 세우고 법을 지켰느냐만 따지는 분이 아닙니다. 법을 세웠지만 그 법을 가지고 진짜 사랑을 실천했느냐, 이것을 중요시 보시는 분이라 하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도 만났습니다. 여리고로 내려가는 사람이 강도 만났을 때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냥 지나쳤습니다. 왜 지나쳤을까요? 피 흘리는 사람, 죽어가는 사람을 만났으면 그러면 그도 역시 부정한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율법입니다. 이분들이 자기 일을 감당하려면 율법에 기록된 대로 피해야만 되는 겁니다. 그래야 제사도 드릴 수 있고 성전 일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원칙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원칙과 규율을 정했지만 사람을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칙과 규칙도 사람 생명보다 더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듯이 사람의 생명을 사랑하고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일, 세우는 일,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소발은 원칙을 가지고 말하지만 지금 이 욥은 그것을 가지고 반박하고 있는 겁니다. 네가 지금 원칙 갖고 말하는 것 때문에 내가 상처받으면 하나님이 그것을 기쁘게 보겠느냐? 하나님이 너의 속마음을 꿰뚫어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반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주변에서 원칙을 따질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영혼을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고 살리는 쪽에 서서 하나님의 일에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제대로 알고 위로하게 하옵소서. 또 한 가지는 법과 원칙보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에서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위로하고 마음으로 이해하고 접근할 수 있도록 은총을 주시며 저들을 위로할 수 있는 지혜로움 또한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법과 원칙 소중하지만 그 법과 원칙을 따르면서도 그보다 더 큰 생명 살리고 생명을 세우는 일에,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는 일에 앞장서서 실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